여러분 안녕. 저는 오늘 라이벌을 해볼 거예요. 한번 가볼게요. 이거 앞으로 가지네. 제가 라이벌은 잘하거든요. 안 돼요. 얍. 안 돼, 안 돼. 그냥 누가 안 오거든요. 일 대일. 기다려주세요. 시간이 걸려요. 어, 순간이동한다. 저 바로 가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좀 못할 수도 있거든요. 어, 어쩌지? 뭐야? 다시 나가야 되는 거야? 다시 나가야 돼, 이거? 어, 시작한다, 시작한다, 시작한다. 어? 어? 아까 그거 아니야? 아, 다시 시작했네? 어, 시작한다, 시작한다. 오, 신난다. 저 못해요. 저 근데 잘할 때도 있고 못할 수도 있어요. 근데 다른 사람이랑 하는 거여서. 어, 저는 뭔가 여기가 재밌었던 건. 아, 부도 할게요. 부도, 부도. 아, 부도 할 수밖에 없어요. 칠. 시작했다. 또 갈게요. 갈게요. 와, 이거 겁나 어렵던데요. 빨리 죽일게요.
예! 제가 이겼습니다! 아, 제가 은근 잘한다니까요? 와, 신난다. 저 갈게요. 저 이쪽 사다리로 갈게요. 좀 무서운데? 한번 가봐야겠죠 뭐. 무서운데도 가야지. 이게 사람일 겁니다. 사람이 없는데? 예! 제가 두 번! 여기 보시면은 제가 두 번 이겼습니다. 역시 제가 잘한다니깐요. 예! 신난다!
왜 이렇게 신나?
지금 어디 있어요? 저도 숨어서 할게요. 어우씨, 개 무섭네. 아, 예. 안 돼! 한 번 이겼습니다. 와. 활로 제거했어요. 와, 이 사람도 좀 잘하긴 하네. 아, 나 이번엔 진짜 다섯 번 이길 거야. 아, 그럼 제가 이겨요. 어, 재밌는데? 어어어어, 뛰어, 뛰어, 뛰어. 딴데? 아니지. 제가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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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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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저 피 없어요. 피, 피, 피. 피가 없어요. 와, 엄청 아프네. 와! 아, 진짜. 와, 이거 겁나, 아이씨. 와, 이거 겁나 잘한데, 이 사람? 아, 아니지. 내, 내가 좀 더 잘긴 하지. 와, 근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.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아, 이쪽 가면 안 되겠다.
어딘가 있을 거예요, 저 사람. 저 이쪽으로 일단 가볼게요. 어디 있는 줄은 모르겠어요. 어디 있을 리가 없는데.